기계설비유지관리자 시행 어디로 가나? 한국아파트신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자 보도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시행된 기계설비법을 둘러싼 공동주택 현장의 반발이 거세다. 제도 시행 후 육 년이 지났음에도 업무 중복과 관리비 상승 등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가운데 오는 사월 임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제도의 종료가 다가오면서 실효성 있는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첫 번째, 이미 하고 있는 점검 외 또 하나 업무 중복 논란으로 현장 관리소장들이 꼽는 가장 큰 문제점은 기존 공동주택관리법과의 충돌이다. 아파트 등 공동주택은 이미 해당 법령령에 따라 안전관리자를 지정하고 정기적인 점검과 유지보수를 시행해왔다는 주장이고, 두 번째로 설비 현황 무시한 세대수 기준으로 관리비 부담만 가중된다는 내용으로 기계설비의 복잡성이나 보유 현황이 아닌 단순히 세대수를 기준으로 선임을 의무화한 점도 비판의 대상이다. 복잡한 설비가 없는 단지조차 의무적으로 고액 연봉의 자격증 소지자를 채용해야 하다 보니 관리비 상승의 주범이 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세 번째로 정보통신시설물법은 제외됐는데 기계설비법만 시행되는 것은 형평성의 역행이라는 주장으로 정부가 현장의 반발을 수용해 유사한 규제를 철회했던 사례와 비교해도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지적이다. 실제로 정보통신공사업법과 시설물안전법 개정 당시 정부는 공동주택의 특수성을 인정해 의무대상에서 공동주택을 제외하거나 유예한 바 있다. 대한주택관리사협회 관계자는 비합리적인 기준이 입주민들의 과도한 관리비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다며 국토교통부의 공동주택 적용 제외를 강력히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땜질 처방 대신 근본적 통합관리 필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장 전문가들은 유예나 완화 같은 땜질식 처방 대신 근본적인 제도 정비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은다. 전기, 소방, 승강기 등에 이어 기계설비까지 개별법으로 관리자 선임을 강제하기보다는 공동주택 실정에 맞는 통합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아파트 신문의 주장에 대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필요성을 설명드리자면 기계설비법은 공동주택의 안전과 가치 높이는 필수장치라는 주장입니다. 단순 점검 너머 전문적 성능관리 시대로 관리비 절감 효과 뚜렷하고 노후 설비 선제적 대응으로 급작스러운 사고 방지와 입주민 만족도 상승으로 아파트 자산 가치 지키는 파수꾼이라는 주장입니다. 첫 번째, 전문가가 관리하니 에너지 설비 효율 최적화로 실질적 비용 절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에 따른 인건비 발생을 부담이 아닌 투자로 봐야 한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다. 기계설비는 아파트 전체 에너지 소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데 전문 관리자가 펌프, 보일러, 환기 설비 등을 최적의 상태로 운전할 경우 투입되는 인건비 이상의 에너지 비용 절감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전문 유지관리자를 선임한 경기 지역의 한 단지는 설비의 운전 효율을 최적화한 결과 노후 설비로 인해 낭비되던 공용 전기료와 난방비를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절감했다며 전문 인력의 정밀한 튜닝이 관리비 다이어트의 핵심이라고 전했다. 두 번째로 사고 후 수리에서 예측 진단으로 안전 사각지대 해소. 그간 공동주택관리법에 따른 점검이 육안 확인이나 단순 기능 체크에 머물렀다면 기계설비법에 따른 유지관리는 데이터에 기반한 성능 점검을 지향한다. 이는 지하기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누수, 파열, 화재 등 대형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안전망 역할을 한다. 서울 모 아파트 관리소장은 기존 안전관리자가 여러 업무를 병행하며 놓치기 쉬웠던 기계설비의 미세한 이상 징후를 전문 유지관리자가 포착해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며 갑작스러운 온수 중단이나 난방사고가 줄어들어 입주민들의 민원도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밝혔다. 세 번째로 고도화된 설비기술 전문 자격 인력은 선택 아닌 필수. 최근 지어지는 아파트들은 환기 시스템, 고효율 냉난방 설비, 지능형 홈네트워크 설비 등 고도로 복잡한 기계장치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러한 첨단 설비들은 과거의 일반적인 시설 관리 수준으로는 완벽한 성능 구현이 불가능하다. 업계 관계자는 정보통신이나 시설물 안전관리와 마찬가지로 기계설비 역시 고도의 전문 지식을 요하는 영역이라며 자격을 갖춘 유지관리자는 단순한 인력 배치가 아니라 건축물의 심장과 같은 설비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케어하는 건축물 주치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따라서 기계설비 유지관리 제도는 입주민의 안전한 주거 환경과 직결되는 만큼 제도가 현장에 안착할 수 있도록 전문 관리를 통해 입주민이 체감하는 주거의 질이 한 단계 격상될 것이라는 것이 필요성을 역설하는 관련 기관의 주장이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